안녕하세요. 산청 칠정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조한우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7장 16절 말씀을 본문으로 사무엘이 꿈꾼 하나님의 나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저는 사무엘하를 읽으면서 마치 시트콤을 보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다윗이 일관성 있게 주인공으로서 다윗의 이야기가 진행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은요, 엎치락뒤치락하는 다윗의 그 신앙 이야기들이 흥미롭다 못해 애달프게 느껴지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다윗을 드라마의 주인공으로 놓고 보았을 때 분명 사무엘 하에서 전개되는 다윗의 이야기는 그야말로 극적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신앙적인 면에서의 그의 열정과 순수함은 모든 그리스도인의 모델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에게도 밧세바 사건과 같은 치명적인 실수가 있었습니다. 밧세바 사건을 범죄라고 말하지 않고 실수였다고 말하는 것은 다윗에 대한 연민이나 동정 때문이 아닙니다. 어쩌면 사실 누구라도 그리고 언제라도 다윗의 실수와 같은 그런 전철을 우리가 똑같이 밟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윗과 함께 동질감을 느끼면서 밧세바 사건에 대한 너그러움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렇게 보면 인간의 작은 실수 하나가 하나님 앞에서는 얼마나 큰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지 깨닫게 됩니다. 또 한편으로 다윗은 수많은 전투에서 승승장구한 군인이었습니다. 그리고 통일왕국을 성공적으로 다스렸던 성군이었고, 예수님의 조상으로서 다윗은 우리 모두의 존경과 사랑을 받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다윗의 우정과 의리, 군주와 신하로서의 돈독한 신의, 남자로서 한 여인에 대한 책임감 있는 태도, 어쩌면 이런 것들이 결국 하나님의 앞에서 높은 점수를 받게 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실수투성이었다지만 그의 신앙과 또 인간성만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었다는 말씀이었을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사무엘이 꿈꾸었던 하나님의 나라는 죄 없는 사람들만 모여 사는 그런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들이 모여서 사는 그런 사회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다윗의 매력은 그의 용맹이나 그가 베푼 선정이라기보다는 인간적인, 너무나 인간적인, 그래서 아마 사무엘도 그를 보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었던 모양입니다. 너무나 연약하고 부족하고 죄 많은 우리 인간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불쌍히 보시고 긍휼히 여겨주시며, 그러나 너무나 인간적인, 그러나 신앙으로 살려고 애를 쓰는 그런 모습만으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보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시는 이 아름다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